에이, 저 사도나 있겨.
예.
아이고, 자와겠니껴.
아이고, 예.
아이고, 시사 반가워이도. 아이, 근데 뭐 코다리 있니껴?
예.
왜 신가이 매일 없니껴 어째가이고.
억수로 반가워이다.
그래 날씨도.
올게 배차 묵고 농사가 어찌나 잘 됐는동 양념치대가 온 내 농갈래 지니라고 심이 좀 해 들어 그래 그 그렇다이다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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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구, 참말로 우리 사도는 삐쩍 말라가지고 그저 봉사를 하면 그저 끝도 없이 하지 왜.
아이고, 어, 사돈 근데 뭐 타고 오셨니까?
지는요 저자 모래도 얼마 지런점에 소잡아도 계좌가 너희 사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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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왔니다.
예. 예. 아이고, 예, 걸리껴.
야, 아이고, 근데 내가 얼마 꽃이 한 푸대 이고 왔디만은 아이고 꽃이까지 폭락이라.
예. 예.
아이고 시사 그 뭐 미푼 되진 않니다. 요마이 벌었니다 왜.
아이고.
근데 이놈의 그 어?
예.
땡볕에 이, 이 갈고리 그냥 이거 주 있고 꽃이 미푸대 따고 나면은
안동 강거지 옵니다. 아이고요, 짜 계시는 아줌마, 저 짜 계시는 아재요.
아이고 심심해. 어.
잘 있었니까? 오늘 자 이래 오시 반가워이다. 예, 예.
은가이 은가이 어?
아, 신청하이다.
우리 좋으이도 어.
예, 예, 맞도 기똥 차이다.
물거이 은가이 좋으이도 왜.
예, 예, 예.
어.